짜잔, 콘텐츠가 생겼다. 짜잔. 포켓몬 잘 아냐고요? 어... 저 물짱이 내려가겠습니다. 생긴 게 귀엽잖아. 포유류도 아니고. 예? 치코리타요? 이거요? 쓰레기요? 참고로 저는 스타팅은 진화 안 시켰어요. 제발 이 귀여운 모습 그대로 있어줘. 얘요? 냐오하. 인 진화하면 이쁘다고요? 두 발로 서잖아요. 돈 많고 수상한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다는 얘기는 제가 들었는데. 몸통 박치기. 어? 뭐야? 또 지나가다 밟았네. 아 이거 막 숲. 어 안녕하세요 라라스님. 어? <gasps> 뭐야? 잠깐만요. 랜덤 포켓몬 뽑기권 그리고 S급 가챠. 그러면은 S급 가챠부터 나와라 나와라 하늘이여 땅이여 바다여 S급 가챠 오만 원. 랜덤 포켓몬 뽑기권. 이거는 뭐지? 바로 그냥 내가 소유할 수 있는 건가? 좋은 애 나왔으면 좋겠다. 나와라 나와라 곤율랭. 잡았다. 성격 의젓. 다 저라고요? 예? 냉정, 장난꾸러기, 의젓. <laughs> 여기 네 개 그렇다고 합니다. 초대권이 저 어디지? 어디서 뽑는 거죠? C등급 상자에서는 일 점 팔오 퍼센트, B등급 상자에서는 이 점 오 퍼센트, A등급 상자에서는 이 점 칠팔 퍼센트, S에서 오 점 일삼, 에스에스에서 이십이 점 이이 퍼센트라고 합니다. 우리 시청자들이라면 할 수 있을 거예요. 왜냐면 제가 운이 나쁘거든요. <laughs> 자, 가차권이 들어왔으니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포켓몬 가챠 그리고 A등급 가챠. 여기서 초대권 나오면 대박 아니야? A등급 가챠 나와라! 야 이거 나이스. 포켓몬 가챠 일반 포켓몬 뽑기권. 일반 포켓몬 어? 으아 이게 어떻게 일반이야? 잠깐만. 레벨이 사십이야. 잠깐만 어떻게 저거. 잠깐만. <laughs> 레벨이 사십이야. 큰일 났다. 녹았어.
화풀이 할 거야. 방금도 들어왔어요? 헉, 우리도 줘. S, S급 가차. 잠깐만, 땅 위에서 하자. 이거 괜히 지하에 땅 밑에서 했다가 이거 배산 임수. 그래요. 풍수지리학적으로도 여기가 아주 그냥 기깔나는 명당이에요. 이제 이 햇볕과 이 물이 흐르고 뒤쪽에 언덕이 있고 땅 밑에서는 광물도 잘 나오고 이, 이 기깔나는 땅이란 말이죠. 이게. 나와라. 나와라. 나와라.
Nope.
어? 뭐야? 노란색 셜커 상자. 금왕관 곱하기 여섯 개. 어? 이게 뭔데? 설치 안 하고 열 수 있는 <laughs> 셜커 상자가. 아쉽다. 아쉽다. 아, 아쉽다. 아, S가 오 점 일삼. 아니, 그러면 그거를 해가지고 들어온 사람들이 저렇게 많단 말이야? 카즈야. 다시 올라가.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제발. 제발. 제발.
Nope.
아, 아쉽다. 아유, 좋, 좋긴 한데 이게. 아니야, 여러분. 그, 음, 우리도 할 수 있어. 보여줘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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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 나왔어. 이게 나왔어. 오 퍼센트를 뚫었어. 오 퍼센트를. 세상에 오 퍼센트를 뚫었어. 아, 미쳤다 진짜. 와, 오 퍼센트를 뚫었다. 이 미친 거 아니야? 와. 역대 했던 그 어떤 것보다 가장 간절했고 가장 작은 퍼센트를 뚫어냈어. <laughs> 그 말씀이신가? 어? 뭐야? 뭐야?
어? 이거 왜 안 떨어져? <laughs> 환장하겠다 진짜. 죄송합니다. 제가 요걸 꺼내려고 깔았는데 안 부서지네요 이게. 아, 들어왔다. 어? 어? <laughs> 안 돼. <laughs> 오, 밑으로도 안 파지네? <laughs> 온갖 프로그램의 억까를 다 당하는, 역시 음 역시 오늘도 실망시키지 않습니다. 여러분. 여러분들의 아마키는 정정합니다. 여러분 보십시오. 이거 보십시오. 흙 하나 못 캐는 거 보세요 이거. 자기 땅에서 <laughs> 뭐 하나 쉽게 되는 일이 없구만. 음, 그렇지. 아, 좋아요, 좋아요. 아, 아니 왜 자꾸 때리는겨? 이 사람들 그 이 게임 들어오면 그냥 드는 생각이 죄다 그냥 날 때릴 생각밖에 없어가지고. 그냥.
노가다를 형광호 노가다.
예. 어? 뭐지? 마무리까지 이렇게 화려하게. 아니 오늘 걸을 타선이 없네 진짜. 오늘 <laughs> 오늘 시작부터 끝까지 걸을 타선이 없어.